네, 지금부터는 우리나라 일 호 헌법연구관이자 이명박 정부에서 법제처장을 지낸 이석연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절차상, 실체상의 헌법상이 정한 요건을 지켰느냐 여부가 중요한 것입니다. 첫째, 계엄을 선포하려면은 헌법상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회의록을 작성해서 국무총리와 국무위원이 부서, 즉 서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안 거친 건 공지 사실입니다. 다음에 계엄을 선포하려면 실체적 요건으로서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비상사태, 거대 야당의 흉포는 여기에 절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 상황도 아닌데 병력으로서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해야 할 필요가 또 있어야 합니다. 이게 해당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뭐 전원 일치로 파면 결정이 나올 거라고 보실까요?
근데 저는 재판관 전원일치로 파면 결정이 나오리라고 봅니다. 그 시기는 늦어도 삼월 초순 전에는 헌재가 선고하리라고 봅니다.
네.